안녕하십니까. 예, 영남 서부 지역 교통 호재가 발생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하는 서울과 거제 간 두 시간대 남부 내륙철도가 신설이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어, 거제까지 가는데 케이티엑스로 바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김천에서부터 거제까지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예, 서울에서 거제까지 두 시간대 돌파가 가능한 노선이 생기게 됩니다. 거제 땅값이 그냥 팍팍 올라가겠네요. 자, 보시면은 어디를 들리냐면은 성주 가야산, 예, 성주 국립공원에서 한번 정차를 하고, 그리고 해인사 있는 합천, 합천역에서, 예, 열차가 서게 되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그리고, 예, 서부 경남의 중심도시 진주역에, 예, 진주역에 새로운 또 역사가, 예, 정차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주에서 서울 가려면은 뭐 한번 갈아타야 돼 가지고 말도 아니죠. 진주 그야말로 소외된 서부 경남 아주 소외된 지역입니다. 이게, 음, 여수도 뭐 다이렉트가 있는데 진주는 솔직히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저기 뭐 이, 음, 대, 대전 진주간 고속도로 통해 가지고 그냥 갔는데, 자, 아무튼 진주 역사가 있긴 한데 그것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역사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가 사천공항 사천시가 있는데 고성군 사천시를 들리지 않고 고성군으로 빠져버립니다. 이게 거제로 가기 위해 가지고 노선이 이렇게 이제 신설이 됐는데, 자, 이게 고성군에 케이티엑스가 생깁니다. 그리고 통영에도 섭니다. 그리고 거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이게 보시면은 이 노선이, 음, 이게 사천시, 옛날에 사천시가 이게 기차가 다녔었죠. 이 그런데 이제 사람이 안 다니고 해가지고, 예, 뭐 경제성도 안 나온다 해가지고 이 버려버렸는데 사천 빼가 치도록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자, 보시면은 이게 사천 공항이 여기 있습니다. 이 공항하고 케이티엑스가 연계를 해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더 낼 수가 있는데, 이 노선이 사천 공항역을 통해 가지고 고성으로 빠졌다고 그러면은 이, 이 공항이 활성화가 되면서 사천도 살고 서부 경남에 남해 이 빠지는 사람들이 사천에서 내려서, 예, 바로 갈 수 있는 편리함도 있고, 예, 하는데, 어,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 사천에서는 진주까지 가야지, 예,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다는 거. 예, 사천 뭐 이거, 예, 저기 힘이 없는 것 같네요. 힘보다는 뭐 저기 공사비 이런 게 달려 있죠. 지역구 아마 이 케이티엑스 노선 바꾸라, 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음, 계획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진주, 고성, 고성이 뜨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 도시들도, 어, 케이티엑스 바로, 예, 진출을 하는, 예, 노선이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날이 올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